어, 좀 반반이었던 거, 좀 무섭기도 하고 한편으로 무섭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화가 많이 나기도 하고. 그러니까는 계엄을 해야지만 쿠데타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, 윤석열이 풀려난 이 상황에서 언제든지 쿠데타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점이 되게 좀 무서웠다라고 해야 될까? 그렇게 더욱더 나와가지고 이제 어, 시민의 권리를 또 행사해야 되는 것 같고, 집회 때문이기도 하고 저는 기수라서 그 집회 참여하고 더불어 이제 농성 같이 하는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있을 때까지 같이 있으면서 좀, 좀 도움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고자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당연히 나와야겠죠. 특히 이제 윤석열 파면이 얼마 안 남은 가운데에서, 그리고 구속이 취소가 됐잖아요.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, 또 현재 대학생 입장에서 일을 하지 않으니까 이 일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분들 대신에 저희처럼 나올 수 있는 사람들 나와야지 이렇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아무리 이런 운동을 한다 하더라도 사실 변한 게 크게 안 보이니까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저는 그럴 때 이제 어떤 걸 생각하냐면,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이제 한 연설문 중에 그런 게 있어요. 두렵지 않기 때문에 나서는 것이 아닙니다. 두렵지만 나서야 하기 때문에 나서는 것입니다. 그것이 참된 용기입니다. 라고 말씀을 하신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기억을 하면서 안 박힐 것 같고 두렵기도 하지만은 혐오감이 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야 한다. 그 참된 용기를 생각을 하면서 좀 나오고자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도 이런 말을 한 것 같은데, 어둠이 있으면 빛은 분명히 다시 오는 거거든요. 어둠이 있으면은 아침은 분명히 다시 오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 집회에 좀 나오기 꺼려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런 분, 그런 분들이 웬만하면 시간 되시면은 자리를 해주셔가지고 윤석열 퇴진을 위해서 다 같이 함께 했으면 좀 좋겠어요.